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우리 이번에 돗돔 얼마짜리 들어왔죠? 사백십만 원.
사백십만 원짜리. 그러면 키로수로 따지면요, 백십 킬로미터.
예.
오, 대짜죠?
일 미터 칠십.
일 미터 칠십이요. 일 미터 칠십, 백십 킬로미터, 사백십만 원.
예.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바짝 옆에 있는 거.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이거는 그래 입술,
네.
인생은
여기 입술.
아, 아, 아.
돗돔 입술이요?
지금이라고.
아, 저기 입술.
입술도 먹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저기 이거는 껍질.
어.
이거는 간.
간. 돗돔 간.
아, 지금 인스타에 올리기 위해서 열심히 찍고 있는 임사랑 아나운서.
간.
이게 돔하고 맛이 비슷해요?
돔하고?
네.
돔하고 돔보다는 민어 맛에 더 가까워요.
아,
드셔보시면 첫 번째 이렇게 했을 때 향은 또 참치 향이 나거든요. 근데 민어하고 맛이 더 가까워요. 네.
돔인데 향은 참치향 나고 맛은 민어에 가깝고.
네. 민어랑 가깝고.
이게 숙성이 돼서 그런 거죠? 숙성. 약간.
아니, 숙성이 갈수록 그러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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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부위하고 먹는 방법을 우리 사장님께서 설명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뒷목 쪽 이렇게 목,
뒷목.
아,
그 목 아래쪽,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갈비살이에요.
음.
여기에.
네.
여기, 여기, 여기 갈비살, 여기는 등 지느러미살,
어.
네.
어,
여기가 뱃살. 이게 제일 기름지고요.
네.
아,
여기는 이제 몸통 안에 살, 순살,
음.
예, 예, 예.
순살. 이쪽으로 이제 꼬리살. 꼬리도 이게 크잖아요.
네.
위쪽 꼬리, 요거는 아래쪽 꼬리. 여기 훨씬 더 쫄깃할 거예요.
아.
아, 그,
제일 맛있는.
특수부위, 특수부위는
특수부위 이거는 볼살이에요. 여기 볼살, 입 안에서.
아, 이 만살.
네, 입 안에
이만살.
와.
와.
위에 있죠.
못 먹는 게 없는데요? 입천장살.
이건 버릴 건 없어요. 네, 입 천장살.
어.
와. 그러면 이건요?
네. 이거는 이거 참치로 말하면 가마라고 그러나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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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쪽에 연결되는데
어. 맘 먹고 진짜 하루에, 아니 그 자리에서 딱 먹는다 그러면 몇 명이나 붙어서 먹을 수 있을까?
백칠십, 아, 백칠십 센티미터짜리를 맘 먹고 드신다면은 한 백 명?
백칠십 센티미터. 예, 예. 백 명.
네.
한 번에 백 명.
백 명 이상.
네.
음.
이렇게 안 나와요, 양은 이렇게. 여기 이제 보시라고 이렇게 부위별로 한 거지
예.
예, 예.
훨씬 적어요.
저것 같은 경우는 푹 삶아요?
네.
아니면은 살짝?
이거 푹 삶아야 돼요.
아, 아니다.
민어 같은 경우는 살짝 삶아야 되거든요.
그렇죠.
근데 요거는 워낙 두꺼워요. 이거는 윗보거든요. 이거는 위,
어디요? 위, 위. 아, 윗보.
아.
위.
아.
그리고 이게 이제 내장, 대창.
음.
이거 이건 입술이에요.
입술.
이게 윗입술, 아랫입술.
아랫입술.
아.
아.
<laughs> 이거 몇 점 안 나오는 건데 지금 <laughs> 드시는 거예요?
대박이다. 입술까지 먹어.
혹시 반납해야 돼요? 입술은 반납해야 될까요?
아, 그러실까요? 이제 초밥 만들어서 드시라고.
아.
아, 그러면 한번.
그러니까 이거 쪼개가지고
네.
예, 예.
이제 요런 것은 그냥 드셔요.
음.
근데 기름지고 있는 요거 순살 이쪽 될 수 있으면
예, 예.
순살.
음, 올려서 드시는 게 더 좋고.
예.
안 뺏기고 먼저 먹어야 되는 곳이 어디 추천?
제일 맛있는 부위.
제일 맛있는 부위 여기
네.
어, 기름, 기름 배.
깊숙이 드시고.
네.
근데 먼저 드시기를 기름진 분 이 부위는 나중에 드셔요. 요거부터 드셔요.
에...
아, 그래야 더.
여기 여기 드시고 여기하고 여기는 남겨놨다 나중에 드셔요.
에... 얼마 만에 들어왔어요? 지금 돗돔 들어온 지가 식당에.
우리 지금 작년에 못 했고요. 올해는 지금 한 세 마리, 네 마리 왔는데 저희 가게로 온 거는 이제 첫 번째.
이건 어디서 잡힌 거예요?
가거도 그쪽.
가거도에서.
네.
돗돔 들어오면 기분이 좋으세요?
쫓기도 하는데 힘들어요. 이거 해체 작업부터 네 이게
해체하는 게.
아.
워낙 크니까 부위별로 이거를 다 골고루 드려야 되잖아요.
예.
회 한 접시 썰 때도 굉장히 고민돼요.
음.
부위별로 다 돼야 되니까.
아, 버릴 거 있어요? 민어는?
없어요. 아니, 돗돔은 버릴 게 없어요.
아니 저기 돗돔. 아니, 찍고 있을 때 특수 부위부터 먼저 먹어봐야 돼.
그러니까 특수부터 얼른.
이건
돗돔의 입술, 돗돔 입술.
입술.
자, 입술이 입술로 갑니다.
이거는 껍질하고 저기 이거는 입술 이거는
아모르 파티.
돗돔
와, 입술이 이렇게 쫄깃쫄깃하나요?
그래.
두 가지 맛을 맛보기.
이따, 이따 이거 먹어보면은, 넌 이거 다 먹어보시야?
아, 왜 못 드셨어요?
그러게.
왜?
여기 아까 분명히 다섯 점이었어요. 나는 한 점 먹었습니다. 선생님 여기 먹었어요?
나 못 먹었어.
이거, 이거.
네.
이게 아까 뱃살이었지?
네.
한번 드셔보세요.
방황하던 시간이 없다면
겨울철 대방어.
딱 봐도 기름이 쫙쫙 흘러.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
야, 이게 돗돔뼈, 돗돔뼈.
와.
보실래요?
와, 보기 힘든데.
어, 그럴 수 있겠다.
아, 어때요? 무게감이 좀 있어요?
네.
이게 소, 돼지 뼈하고
찌개요.
묵직해?
달라가지고 금방 부서져요. 완전히
이거 봐.
먹어.
그냥 그냥 이렇게 바스라지는데 이렇게?
뭐가 보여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바다가 보이지 않아요?
돗돔이 보입니다.
깊은 바다.
전설의 물고기가 보입니다.
와우, 맛있다.
어떻게 맛있는 거예요?
무슨 맛이에요?
건강해지는 거야.
이게 건강해지는 거예요?
아, 이게
자네 장가 가야 되잖아.
아.
많이 먹어야지.
어디에 좋은 거예요?
코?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퍼.